안녕하세요. 동해 강릉 삼척에서 가장 많은 시공을 하고 있는 강원도 이원페인트입니다.
건물 관리하시는 많은 분들이 여름되기 전 늘 하는 고민이 있습니다. 바로 옥상 방수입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옥상 방수를 잘못 시공해서 몇 년 뒤 누수가 되어 공사를 다시 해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제대로 된 하자 없는 방수 시공 옥상 방수의 끝판왕 시공 방법을 영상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 저희가 직접 시공한 방수 사례를 보여드리며 왜 한 번 시공으로도 평생 문제없는지 확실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해당 현장 같은 경우 바닥에 이끼와 같은 오염물이 많기 때문에 고압 세척을 통해 바닥면을 먼저 깨끗이 청소해 주었습니다. 만약 이러한 오염물을 제거하지 않는다면 방수재가 바닥에 제대로 밀착되지 않아 방수가 들뜨거나 하자가 생길 위험이 큽니다. 때문에 깨끗한 청소를 통해 방수층이 오래 유지되도록 작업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기존 방수층 및 바닥면에 크랙을 보수해야 합니다. 오늘 현장의 옥상은 이미 부분적으로 방수층이 들뜨고 벗겨져 누수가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그라인더, 커터칼을 이용해 방수층 일부를 제거하고 방수액을 혼합한 몰타를 통해 바닥면을 고르게 해주었습니다. 추가적으로 옥상 모서리 부분이 갈라져 물이 새고 고이는 현상이 있어 모서리 부분에도 방수제를 꼼꼼히 발라 물이 새지 않도록 밑작업을 해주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송풍기와 빗자루, 청소기 등을 활용하여 바닥에 남아있는 먼지 및 이물질을 완벽히 제거했습니다. 본격적으로 방수 작업을 하기 전 하도 작업과 우레탄 실리콘으로 크랙이 생긴 모든 부분을 메꿔줬습니다. 여기서 하도는 방수층과 바닥을 분여주는 접착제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빠르실 텐데요. 이 작업을 제대로 하지 않는다면 방수층이 들뜨거나 갈라지는 등 하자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영상에서처럼 하도 또한 꼼꼼히 발라주어야 합니다. 두 번째로 방수의 두께를 책임지고 방수층의 뼈대가 되는 중도 작업입니다. 해당 옥상은 규모가 있는 공장이라 사다리차를 통해 재료를 옮겨주었습니다. 중도는 두 번 겹겹이 시공하여 충분한 두께와 내구성을 갖도록 하였고, 특히 해안가의 습기나 자외선, 온도 변화에도 오랫동안 견딜 수 있게 꼼꼼히 시공하였습니다.
아, 퀄리티 괜찮은 거?
이제 방수 시공의 마지막 단계, 상도 작업을 진행합니다. 상도는 방수층 위에 더해지는 최종 보호막인데요. 태양열 자외선에 강하고 충격마모 등 사람 왕래나 우박에도 끄떡없으며 깔끔한 마감으로 건물 전체 미관까지 살려줍니다. 이렇게 방수 시공이 마무리됐습니다. 이후 오에서 육 년에 한 번씩 상도만 덧발라주면 평생 옥상 누수 문제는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이원페인트는 한 번 시공으로 끝내지 않습니다. 작업했던 고객분께 상도 시기가 다가오면 저희가 직접 연락드려 잊지 않고 관리해드립니다. 아버지와 아들이 함께 운영하는 이원페인트, 불필요한 추가 비용 없이 정직하고 합리적인 견적으로 꼼꼼히 시공해드립니다.